그 다음에 긴급피난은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것을 요하지만 강요된 행위는 이를 요건으로 하지 않습니다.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에 의한 위법성을 조각하기 위해서는 공통적으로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옳은 것은 몇 개일까요? 옳은 것은 몇 개야? 야, 옳은 건 몇 개야? 세 개야. 뭐만 틀리고? 어, 결국은 뭐 된다? 어, 결국은 니은만 틀리고 다른 건 다 맞는 거야. 다 조문이야. 라고. 근데 시험 문제 이런 것도 한번 출제됐었어. 봐. 그냥 간단하게 보면 현행 형법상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 빼도 돼, 피해자 승낙, 요거는 우리 형법상 상당성이 인정됐다면 상당성이 뭐 된다? 상당성이 인정되는 경우만 위법성이 조각될 수 있다고 법 규정에 있다라고 하는 거. 맞아, 틀릴까? 전부 다 이게 위법성 조각 사유죠. 자, 봐. 정당방위, 긴급피난, 피해자 승낙. 위법성이 조각되기 위해서는 상당성이 인정돼야 된다 라는, 상당성이 인정된다고 법조문에 명문화되어 있다. 맞죠? 틀릴까? 맞죠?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래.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까지는 상당성을 인정해야 위법성이 된다고 법의 규정이 있어요. 근데 피해자의 승낙에서는 상당성 규정이 없어요. 요것 때문에 그래요. 여기 틀린 거예요. 여기다 뭐 하면 자구행위는 맞아요. 자구 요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는 상당성이 우리는 봐도 법조문에 명문화되어 있다. 이건 맞아요. 그러나 피해자의 승낙에서는 상당성에 관한 규정이 대한민국 형법은 없습니다. 여기 최근에 시험 문제 조문을 출제됐던 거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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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제 리을은 바로 뭐 된다? 어, 자구행위까지니까 맞는 겁니다. 그거 잘 정리하세요. 그 다음에 라고 얘기합니다. 이십구 번.
직무를 수행하면서 마땅히 일정한 위난을 감수해야 할 의무가 있는 자에게는 긴급피난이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맞아요. 누구? 군인, 경찰관, 소방관, 의사 이런 사람들. 군인, 경찰관, 소방관, 의사 이런 사람들은 바로 뭐 될까? 긴급피난. 야, 니네 경찰이잖아. 경찰 냈는데 범인 잡으러 갔는데 범인이잖아. 막 칼을 막 휘둘러. 그러니까 어이구 현재 위난이 닥친데 경찰이 도망가면 되니? 또 소방관이 불 끄러 갔는데 막 불이 막 불이 확 하는 거 뭐 겁나가지고 불은 안 끄고 다 도망가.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칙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긴급피난이 제한되는 거예요. 군인, 경찰관, 소방관, 의사 같은 사람. 원칙. 두 번째, 일반적으로 군인, 경찰관, 소방관과 같이 위난을 피하지 못할 책임이 있는 자에게는 긴급피난이 허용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감수해야 할 범위를 넘는 행위까지는 넘는 행위에 대해서는 긴급피난이 허용됩니다. 아시겠어요? 뭐 소, 경찰관이라고 해서 뭐다 총알받이 대고 죽으란 법이 어디 있니? 그때는 소방관이라고 해서 뭐다 무조건 도망가지 못하게 아니야. 소방관이 갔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뭐다 불이 막 떨어져 자기가 죽을 입장. 이때는 소방관이라고 하더라도 도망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안 되지만 자기가 감수할 범위를 넘어서는 부분에 대해서는 긴급피난이 허용되는 겁니다. 그 사람한테도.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앞에 문장에 바로 원칙이라는 들어가잖아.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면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은 뭐다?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예외는 뭐야 그러면? 자기가 감수할 범위를 넘는 행위에 대해서는 긴급피난이 가능하다. 그런 의미로 해석하시는 겁니다.